안녕하세요. 도쿄 제이에스입니다. 일본 골프장 소개 네 번째 시간, 오늘은 토요사토 골프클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요사토 골프클럽은 이바라키현에 위치한 골프장입니다. 이바라키현은 도쿄 동북부에 위치한 도쿄에서 가까운 현입니다. 적절한 산악지대와 호수가 많은 평탄한 지대가 잘 섞여져 있는 현으로 여러 특색 있는 골프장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골프장 수는 백이십육 개로 일본 전국에서 다섯 번째로 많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요사토 골프클럽은 도쿄에서 한 시간 이내로 도착 가능한 가까운 골프장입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플레이해본 골프장이었는데요. 여러 골프장 부킹 사이트에서 엄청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어서 많은 기대를 하고 갔습니다. 골프장 전장은 챔피언티에서 칠천백십 야드, 백티에서 육천육백이십이 야드, 레귤러티에서 육천백팔십이 야드로 전체적으로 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길이를 주어서 난이도를 어렵게 만든 홀과 길이를 짧게 해서 어려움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홀을 확실하게 나누어 설계해서 지루하지 않게 아주 잘 만든 골프장이라고 생각됩니다. 골프장의 설계는 세계적 거장 톰 와이즈코프와 제이 모리쉬의 콜라보로 이루어졌다고 하네요. 이분들이 누구인지 나중에 알아보았는데요. 다수의 피지에이 토너먼트 골프장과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는 명문 골프장을 설계했던 분들이더군요. 코스를 돌아보고 설계자를 검색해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 골프장의 또 다른 장점은 가성비도 좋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주말 요금이 적용되었는데요. 식사 포함 만 칠천사백 엔, 원화로 십칠만 원 정도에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속한 골프 동호회인 동골동 회원분들과의 라운딩입니다. 전반 나인홀의 플레이를 담아보았는데요. 촬영에 협조해주신 동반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클럽하우스가 보입니다. 그냥 평범해 보이네요. 주차하러 다녀오겠습니다. 클럽하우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눈앞에 막히는 것 없이 넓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박제된 버팔로가 벽에 걸려져 있습니다. 설계자 중 한 명인 제이 모리쉬가 잠비아에서 직접 사냥한 버팔로를 박제한 것이라고 하네요.
프로 샵입니다. 간단하게 필요한 물품만 진열되어 있습니다. 프로 샵 옆에는 또 한 명의 설계자인 톰 와이스코프가 현역 시절 사용했던 골프클럽이 전시되어져 있습니다. 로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그냥 평범한 조금 오래된 듯한 로커네요. 로커키가 귀여워서 찍어봤습니다. 회원 명단과 홀인원 명단입니다. 골프장 전경입니다. 깔끔하고 깨끗한 인상입니다. 카트는 엄청 오래되었네요. 물건 놔두는 스페이스가 부족합니다. 연습장에 가보겠습니다. 아담하고 오래된 연습장입니다. 볼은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 골프장의 시설은 대부분 오래됐습니다. 평점이 높은 이유는 코스 관리에 몰빵하기 때문 같네요. 몸을 조금 풀어봅니다. 오늘은 전장 칠천백십 야드 챔피언티에서 플레이합니다. 첫 티샷은 좋았습니다. 남은 거리 백사십오 야드 팔 번 아이언 컨트롤 샷입니다. 조금 당겨지며 왼쪽 벙커 쪽으로 날아갑니다. 벙커턱 위쪽에 어드레스가 쉽지 않은 곳에 볼이 있었습니다. 공을 직접 가격하는 어프로치 시도. 생각보다 거리감이 좋았습니다. 파퍼팅 성공합니다. 왼쪽이 해저드인 이 번 홀 티샷. 너무 조심스럽게 친다는 것이 헤드가 다 끼어버렸네요. 티샷이 해저드에 빠져 드롭 후 세 번째 샷을 시도합니다. 샷이 조금 무겁네요. 십삼 야드의 어프로치 샷.
잘 붙여 컨시드를 받고 보기를 기록합니다. 좌우가 해저드인 삼 번 홀, 안전하게 삼 번 우드 티샷을 합니다. 페어웨이 한가운데로 잘 갔습니다. 만 second shot 촬영 버튼을 깜빡하고 못 눌렀네요. 어쨌든 second shot을 잘 올려서 버디 찬스. 아깝게 빗나갔습니다. 파퍼팅 성공합니다. 사 번 홀 이백삼십일 야드 긴 파쓰리 유틸리티로 공략합니다. 당겨지며 왼쪽 벙커와 벙커 사이로 갑니다. 일 번 홀 어프로치 때보다 더 안 좋은 어드레스네요. 공을 오른발 바깥쪽에 두고 평소보다 많이 구를 것을 대비해 스윙합니다. 다행히 파 시도가 가능한 거리까지 붙어줬습니다. 파퍼팅. 라인을 반대로 읽어서 홀컵을 지나갑니다. 사백육십팔 야드의 긴 파포, 홀과 가장 가까운 쪽으로 매니지먼트를 합니다. 드로우를 의식해서 그런지 의도했던 것보다 좀 더 감키고 맙니다. 홀과 가까운 쪽으로는 공간이 없어서 안전한 곳으로 lay up합니다. 남은 거리 백이십오 야드의 세 번째 샷. 살짝 왼쪽으로 온그린 성공합니다. 십 야드 거리의 내리막 파퍼팅. 보기를 기록합니다. 매우 짧은 파쓰리. 첫 번째 샷은 엄청난 뒷땅으로 해저드에 빠졌습니다. 이 샷이 세 번째 샷입니다. 어이없어하는 모습이네요. 내리막 슬라이스 라인의 보기 퍼트. 보기로 잘 막았습니다. 첫 파파이브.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길지 않은 파파이브입니다. 스윙 도중 오른발이 미끄러지며 오늘 처음으로 오른쪽으로 밀리는 볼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삼 번 아이언으로 lay up을 합니다. 파파이브이기 때문에 lay up을 해도 심적으로 부담이 없습니다.
남은 거리 백이십오 야드지만 앞에 높은 나무를 넘겨야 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잘 넘겨서 파온에 성공했습니다. 칠 야드 내리막 버디 퍼팅. 조금 짧았습니다. 사백칠십칠 야드의 파포, 백 핀이라 실거리는 사백구십오 야드 정도의 정말로 긴 파포입니다. 간만에 마음에 들게 잘 맞았네요. 맞바람이 있어서 이백이십오 야드로 보고 유틸리티로 세컨 샷을 노립니다. 깨끗하게 맞았습니다. 그린 왼쪽 파온 성공합니다. 팔 야드 오르막 버디 퍼팅. 또다시 짧습니다. 긴 파포에서 파를 합니다. 전반 마지막 홀은 파파이브, 전홀과 거리는 비슷한데 파파이브네요. 무난한 티샷이었고요. 세컨 샷 촬영을 또 놓쳐버렸습니다. 정신이 없네요. 스핀을 걸어 잘 세웠습니다. 내리막 슬라이스 라인의 버디 퍼팅. 오늘의 첫 버디를 성공합니다. 저의 전반 스코어는 삼십구 타가 되겠고요. 후반엔 이분파로 스코어를 지키며 총 스코어는 삼 오버파 칠십오 타가 되겠습니다. 토요사토 골프클럽의 시설은 비록 오래됐을지 몰라도 코스 관리 하나만큼은 어느 명문 골프장에게 뒤지지 않을 만큼 아주 잘 관리된 골프장이었습니다. 코스도 지루하지 않고 재밌었고요. 왜 평점이 높은지 이해가 됐습니다. 참고로 식사는 그저 그랬습니다. 이 골프장은 코스 외엔 아주 평범합니다. 지난번 마지막 코스 영상을 올리고 갈비뼈에 이상이 와서 한 달간 골프를 쉬었습니다. 잔부상이 너무 많네요. 이제부터 몸 관리를 잘해서 자주 코스에 나가 소개 영상도 많이 찍고 올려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